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군 창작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라만 역할을 맡은 병장 박찬열입니다. 네, 메이사의 노래 전국 투어의 인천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잘 안 들립니다. 즐거우셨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럭키 드로우 시간을 마련해 보았는데요. 총 8분의 관객분들께 저희의 폴라로이드 사진과 와우, 저희 공연의 내일 저녁 7시 공연의 초대권을 드리겠습니다. 와, 한번 보고 싶은 거네요. 네, 좋아요. 당첨자분들은 공연이 끝난 후 매표소에서 당첨 티켓을 확인 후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정혁 역의 일병 이승준.
일병 이승준.
두 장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백한이, 백한이, 예.
네.
아하. 자, 발표해 주시죠.
네, 어?
우와, 못 뽑았네.
와, 아니, 그랬나요?
아, 네.
네, 이승준 사랑해 1층 D열 17번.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박희준, 김호성 최고야. 1층 C열 15번 축하드립니다.
김호성이었어. 아쉽지만 너도 있을 거야. 자, 다음은 윤선호 역의 김효진 일병.
김효진.
두 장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두 장. 하나, 둘. 고맙습니다.
네.
와우. 자, 1층 H열 25번 축하드립니다.
1층 H열 25번 축하드립니다.
이야, 퓨즈들의 자부심 라이츠온 리더즈 건강만의 네, 1층 1열 24번 축하드립니다.
예. 1층 1열 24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연준석 역의 장기용 상병.
네, 상병 정기용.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두 장.
네.
예. 하나, 셋, 야, 오.
하나, 둘, 네, 고맙습니다. 네, 첫 번째. 오, 2층
2층 2열
2열 42번 축하드립니다.
42번 축하드립니다. 이거 그냥 써놓은 것 같아요. 예.
네, 두 번째는 1층 A열 42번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1층 A열 42번. 와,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두 장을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하하.
10열 예.
네.
낮아도 높네요. 네. 너무 길어.
와.
사랑하는 병훈아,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연기해줘. 밥 많이 먹고 항상 행복해야 해. 넌 나의 첫 번째니까. 꽃 뒷면에도 강병훈은 병아리 닮은 훈남 사랑해.
영.
네. 1층 2열 38번. 다음은 재관람 할인을 받으셨습니다. 그만큼 저희 뮤지컬 많이 사랑해 주셨다는 거죠.
그렇죠.
1층 C열 13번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과 오늘 공연을 보러 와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끝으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